자, 이 저녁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삼 장 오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신약성경 삼백오십오 면에 나와 있습니다. 삼 장 오 절로 십사 절 말씀 찾으셨어요? 예, 그럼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어, 봉독을 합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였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은 제목이 아주 기가 막힌 제목입니다. 감정의 파도를 믿음으로 다스리자는 그런 제목의 말씀이에요. 굉장히 예, 중요한 말씀이고 어, 현실적인 얘기예요. 또 제가 어, 원래 공부했던 예, 분야가 어, 사람의 어떤 그런 마음 또 어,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예, 아주 여러분들에게 꼭 어, 하고 싶었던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노를 제어하는 것이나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모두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음이라는 단어는 성경에 많이 사용된 단어, 단어 중에서도 아주 상위권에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만큼 마음을 다스리는 감정의 제어가 믿음의 삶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감정의 기복이 심한 사람은 상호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는 것은 마음이 일정하지 않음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가 굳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평강의 평강을 더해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의 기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겐 굉장히 예, 믿음의 생활에 있어서는 우리가 경계해야 될 그러한 요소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 마음이 흔들리는 기복이 심한 사람에 대해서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로 팔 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환경, 세상 여건으로 인해 감정이 불안정하게 되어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자신의 마음을 늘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안 된다, 못한다는 부정적인 감정은 인생의 모든 가능성을 무너지게 만들어요. 구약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하러 가기에 앞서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뭔지 아십니까? 이 전쟁에 참여하는 너희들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 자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두려움이 있는 자들을 다 찾아내서 어떻게 했습니까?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예. 왜? 그들의 두려움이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될까 봐. 예? 두려움은 그래서 전염성이 있어요. 코로나만 전염성이 있는 게 아니고 이 두려움, 그 다음에 공포, 그리고 비방, 비난, 뭐 이런 마음의 쓴뿌리들은 전염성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그 옆에 가기만 해도 금세 휘둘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삼가 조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두려워하는 감정이 다른 사람들의 감정까지 무너지게 하면 심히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말씀했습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과 의미를 한번 살펴보지요. 본문 말씀은 불신앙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로 들면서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자신의 마음을 잘 제어할 수만 있다면 그 소망에 이를 수 있다는 의미예요. 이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시편 구십오 편 칠 절 이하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대해 신속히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을 충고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실천하라. 오늘 당장 그 일을 시작하라. 내일이면 늦을 것이다 라고 하는 요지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부르심과 충고에 귀를 기울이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팍한 마음은 모든 죄의 원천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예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보인 태도를 들어 경고하잖아요. 본문 팔 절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라고 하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이 절로 칠 절에서 인용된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시험 당할 때 하나님을 향해 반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말씀들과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저지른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준엄한 심판받았음을 기억함으로써 전철을 밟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만일 우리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러셨습니까? 그들의, 그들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이 맹세를 하나님 스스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원치 않으시는 분입니다. 허원치 않으시는 분입니다. 당신 입으로 내신 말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이루신다는 거예요. 이루신다는 거예요. 저들로 하여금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히브리서는 본문 십이 절로 십삼 절에서 이스라엘 조상들의 무서운 종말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너희 주변을 돌아보라. 안으로나 밖으로나 적이 들어올까 경계하고 주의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파멸을 통해 저들이 걸려 넘어진 걸림돌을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 삼가 조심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지금 이 시간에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던 처음 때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처음에는 대단한 신념과 용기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흐지부지. 그렇잖아요. 우리가 작심삼일 새해가 되면 뭐, 뭐 하겠다, 뭐, 뭐 하겠다, 뭐, 뭐 하겠다 딱 굳은 결심을 갖지만 삼 일 만에 무너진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다고 그랬다가 막 처음엔 읽죠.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는 잘 나가다가 레위기에 탁 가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막히죠. 안 하죠. 왜? 아, 졸리거든. 어? 뭐를 짓는데, 성막을 짓는데 뭐 높이가 얼마고 뭐 고가 얼마고 광이 얼마고 막 얘기가 나오면 그때부터 졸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성경 탁 덮고 내년에 다시. 예, 아주 포기도 빨라요. 예, 포기도 빠른데다가 아주 결단력이 대단합니다. 예, 지금 안 하고 내년에 다시. 야, 참 대단한 분들 많아요. 그렇죠? 우리는 늘 그런, 그런 삶의 오류들을 하나님 앞에 범하고 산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내일은 없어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내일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당장 지금 이 순간만 존재할 뿐이지 내일이 어디 있고 뭐 과거가 뭐 내 발목을 잡고 다 필요 없는 얘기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던 처음 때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앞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처음엔 대단한 신념과 용기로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 여건과 상황을 이겨내지 못하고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둘째, 우리 믿음을 흔드는 감정이란 무엇이냐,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대개의 사람들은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나 여건에 부딪히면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을 바탕으로 판단하지요. 사람의 행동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 그리고 감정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시인해야 합니다. 요즘 분노 조절장애라는 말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한순간에 감정을 자제하지 못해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 삐뚤어진 자기애, 이걸 우리가 나르시시스트라고 말을 하지요. 삐뚤어진 자기애, 또 타인과 소통, 공감을 하지 못하는 사이코패스 같은 용어들이 아주 자주 등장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살기에는 외적 환경이나 여건은 분명히 좋아졌는데 우리 내면의 삶은 어떻습니까? 갈팡질팡하고 있잖아요. 유사 이래로 지금처럼 인간의 가치나 존엄성이 크게 부각됐던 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삶의 내용은 그다지 만족스럽질 못하다는 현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환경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물이 없어 목이 탄다 불평했고요. 원망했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 불평했고요. 길이 험하다 불평했습니다. 말끝마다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해 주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오직 지금 현재 생활이 힘들고 어렵다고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이러한 삶의 환경과 상황에 감정이 지배받으니까 결국 하나님을 향한 믿음까지도 흔들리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 영의 강성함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 영이 하나님께 딱 붙어 있으면 걱정이 없습니다. 보세요. 약속의 말씀을 소유해 지켜 행하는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말씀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도의 핵심 내용은 뭡니까? 다름 아닌 감사겠지요. 감사는 하나님의 기적을 불러오고 축복의 통로가 능히 됩니다. 어, 이러면 당연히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되는 것은 자연치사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영적 삶이요 영이 강성해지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영의 강성함으로 감정을 능히 다릴 수, 다, 어, 다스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어떻게 믿음을 흔드는 감정을 제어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수없이 약속하지만 번번이 실패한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 대해 혼이하시면서도 그냥 또 속아주시고 눈 감아주시고 기다려주셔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도 아끼지 않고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에 대한 모든 기억을 지우시고 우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그 아들의 영이 뭡니까? 그 아들의 영이 뭐예요? 성령이지요 뭐. 예? 그 아들의 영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비로소 뭐를 하게 됐다? 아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 이게 얼마나 큰 위대한 복음의 선물입니까? 은혜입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성령을 받지 않으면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가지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가 당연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말로만 성령을 받자 그러고 성령이 뭔지도 모르고 성령에 대한 깊은 이해는 물론이거니와 성령을 만난 적도 없다면 이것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심령에 각인되어 있고 우리 영에 붙박혀 있다면 우리는 수시로 널뛰는 사사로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능히 제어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탕자는 패륜적인 결정으로 아버지 재산을 미리 받아서 허랑방탕하게 탕진한 다음 그때서야 자신의 추악한 실존을 대면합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들으면서 탕자가 누굽니까? 우리들 자신이겠죠. 그런데 사실 탕자는 우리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에요. 왜? 자신의 죄인된 실존을 발견을 했고 그 즉시 자신의 추악한 실존, 냄새나는 실존을 대면한 다음 그는 곧바로 일어나 어디를 향해 갔어요? 아버지의 집으로 발길을 돌려 행했다는 거예요. 이 탕자는 아주 괘씸한 짓을 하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추악한 실존을 대면한 다음에 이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아버지 집으로 과감하게 발걸음을 돌립니다. 세상에 둘도 없는 괘씸한 놈이었지만 아버지는 아들이 집을 떠난 이후로 하루도 마음 편히 두 다리를 쫙 펴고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서 밥은 먹고 다니는지, 잠은 잘 자는지, 행여 이제나 저제나 집으로 돌아올지 아버지의 신경과 관심은 오직 집 떠난 아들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드디어 집으로 돌아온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버선발로 아직 집에 당도하려면 거리가 꽤 있는데도 그냥 어떻게 합니까? 한순간에 달려나갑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껴안고 진심으로 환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여전히 우리를 믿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자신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제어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영이 강성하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내가 하기 싫은 것도 순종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절제하고 가고 싶지 않고 만나고 싶지 않고 미운 감정이 스멀스멀 올라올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순복하는 것이 우리 마음을 제어하고 감정을 제어할 수 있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본문 십사 절이 말씀하는 우리가 확신하는 믿음이요 끝까지 견고하게 잡아야 할 거룩한 감정인 줄 믿습니다. 상황과 여건에 따라 감정의 파도가 일렁이는 사람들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상황과 여건에 따라 감정의 파도가 일렁이는 사람들 하나님 중심이 아닙니다. 절대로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자기 중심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있다는 것을 시인하면 되는 일이에요. 마귀는 우리 마음 감정을 교묘하게 왜곡시켜서 믿음의 자리에서 떨어지게 만들어요. 본인의 믿음 없으면 인정하지 않고 늘 남 탓, 상황 탓을 하게 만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로 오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말씀했어요. 이 선입견, 이 고정관념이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자신들의 경험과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능력에 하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비하하고 거절했습니다. 왜? 예수가, 사람 예수가 어릴 때 자라나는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코도 흘리고 예, 온전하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나타나서 막 이적을 행하고 말씀을 증거하는데 사람들이 그 자체를 믿으면 되는 건데 그게 뭐 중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을 겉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중심으로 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사람을 왜 겉으로 함부로 판단하고 내 생각대로 내, 내 계산대로 사람을 그렇게 제멋대로 재단하느냐, 그 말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바로 그와 같은 오류를 범했죠. 결국 그들은 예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아무것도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믿을 것이 된다, 못 된다? 못 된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감정을 넘어 내 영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것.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정을 넘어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꼭 경계해야 될 것, 여러분의 감정을 믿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습, 인본주의가 어느새 창궐하고 자신의 편의에 맞춰 종교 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사람들이 대세가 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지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팬데믹 때 자신의 감정에 속아서 하나님보다 전염병을 더 두려워해서 하나님과의 가장 중요한 표징이었던 예배마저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오늘 우리의 아픔 아니겠습니까? 두려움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감정이기에 반드시 하나님의 징벌이 따라요. 이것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과 감정을 믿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믿어요? 여러분의 감정과 여러분의 마음을 믿는 게 아니에요. 착각들 하지 말라고. 우리는 오직 누구만을 믿어요? 하나님만을 믿고 신뢰한다. 예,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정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시요 아버지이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우리 믿음을 흔드는 감정을 잘 다스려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예수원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 여러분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